설법이 있겠습니다. 오늘 설법은 덕타원 권은경 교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좌우에 앉으신 도반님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네, 봄 같은 도반님이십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우리 원불교 교전을 보면요. 첫 장을 이렇게 열어보면 차례가 있고, 그 다음 페이지를 또 열어보면 원불교 교전, 그리고 또 한 장 이렇게 열어보면 저 뚜렷한 일원상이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 장에는 어떤 말씀이 실려져 있죠? 네, 맞습니다. 개교표가 실려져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는요. 네, 또 표어죠. 네, 교리표, 처처불상, 사사불공, 그 다음에 불법시, <laughs> 무시선, 무처선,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교화단에 때 함께 해야 할 주제인 네, 동정일여, 그 다음에 영육상전, 그 다음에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 네, 이렇게 교리표어가 있습니다. 교수님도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교리표어 중에서 동정일여, 영육상전, 그 다음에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이 처처불상, 사사불공, 무시선, 무처선 다음 말씀에 이렇게 실려져 있잖아요. 이 순서의 이유가 있을까요? 깊은 뜻이? 네, 있으시겠죠. 네. <laughs> 처처불상, 사사불공, 무시선 공부는 원불교 신앙, 수행의 강령인 인생의 요도와 공부의 요도라고 하는 양대 산맥을 제대로 밟아 올라가려면, 신앙하고 또 수행하려면 이 세 가지 조건이 바로 동정일여, 영육상전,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이라고 하는 조건이 만족돼야지 처처불상, 사사불공, 무시선, 무처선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고속철도가 있잖아요. 그 중에 제가 얼마 전에 강남교당을 한번 가봤더니 그 SRT를 탈 수 있는 역이 있더라고요. 그 SRT를 타려면 어느 역에 가야 하죠? 네, 맞습니다. 수서역에서 출발해서 어디를 가는 열차예요?
목포나 부산, 네, 부산 가는 특급 열차를 일컬어서 SRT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SRT가 되려면 그 조건이 갖추어져 있어야 하잖아요. 첫째는 빨라야 하고 또 정차하는 역이 몇 개 안 돼야 되죠. 네, 느리거나 또 모든 역마다 다 정차한다면 이 SRT라고 부르지 않겠죠. 이렇게 SRT라는 조건이 갖추어져 있어서 우리는 그 SRT라고 하는 것이죠. 그처럼 처처불상, 사사불공, 무시선, 무처선이라고 하는 원불교의 불공, 선 또는 신앙, 수행의 강령을 제대로 잘 실천하려면 동정일여, 영육상전하고 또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을 해야 됩니다. 이 중에서 오늘의 주제인 동정일여 공부는 일이 있을 때나 일이 없을 때나 한결같이 3대력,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을 얻어나가는 공부입니다. 참고하시라고 오늘 예해보 첫 페이지에 교화단 마음공부 책자의 내용을 좀 요약해서 실어보았습니다. 대종경 제3수행품 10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 없을 때는 항상 일이 있을 때를 준비하고, 일이 있을 때는 항상 일 없을 때의 심경을 가질지니, 만일 일 없을 때의 준비가 없으면 일을 당하여 창왕전도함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창왕전도, 놀라고 급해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갈팡질팡하다, 이런 뜻이더라고요. 또 일 있을 때, 일 없을 때의 심경을 가지지 못한다면 마침내 판국에 얽매인 사람이 되고 말 것이니라. 판국, 일이 벌어졌는데 거기에 매몰돼서 그것만 본다는 것이죠. 이렇게 일 있을 때, 일 없을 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일 있을 때를 바꿔서 말해보면 동할 때, 또 훈련과 비교해보면 상시훈련을 할 때를 일이 있을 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일주일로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가 늘 바쁘게 생활하는 월, 화, 수, 목, 요즘엔 토요일까지 <laughs> 상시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주말에 회사나 또 학교나 이렇게 쉬는 날, 이럴 때를 정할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불교 교도님이시라면 교당에 와서 일요일에는 공부에 전심하는 그런 정기 훈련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또 하루로 보면 아침, 저녁은 좀 한가하잖아요. 그래서 그때를 정할 때, 또 일이 없을 때, 이렇게 나누어 주셔서 아침, 저녁으로는 좌선하고 염불하고, 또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하루 산 것을 대조하면서 상실기도 쓰라고 하셨고, 또 낮에는 어떤 공부를 하라고 하셨어요? 일이 있을 때는 보은불공하고 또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는 공부를 주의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렇게 경계가 뭐냐, 경계가 나에게 가까우냐에 따라서 일 있을 때 동과 일 없을 때 정으로 구분해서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대종경 수행품 3장에 우리는 공부와 일을 둘로 보지 않는다. 공부를 잘하면 일이 잘 될 것이고 또 일을 잘하면 공부가 잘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맞는 말씀이시지만 살다 보면 자주 잊어버려요. 왜 잊어버리는가 이렇게 살펴보니 마음을 잘 살피고 있으면 경계가 딱 오는 줄 알고 또 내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하고 잘 살피고 멈추고 돌아보고 하는 그런 노력과 유념의 훈련이 잘 돼 있는 상태라면 잘 대처를 할 수 있을 텐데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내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도 몰랐고 그래서 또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도 알아차릴 수가 없게 됩니다. 저는 요즘 매우 한강교당에 와서 매일매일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새벽부터 막 5시, 4시 30분에 알람을 맞춰놨는데요. 더 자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래서 자꾸 멈춤을 해야 되는데 5분 후에 다시 알림 <laughs> 이러면서 자꾸 미루는 그런 새벽 시간인데요. 하지만 또 일어나서 선을 하고, 또 우리 한종수 교무님이 교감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덕분에 저희도 이렇게 아침을 먹고 또 회의도 하고 또 할 일 있으면 청소도 하고 일도 하고 또 저녁에 한강 선방인 적적성성 한강 선방의 라이브로 <laughs> 매일매일 또 교도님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 일주일이 금방 가요.
이렇게 저처럼 그냥 바쁘게만 살면, 공부 표준이 없이 그냥 바쁘게만 살면 공부와 일이 둘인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와 일을 둘로 보지 않고 일을 하는 것이 공부가 잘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우리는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을 살피고 챙기고 또 심지가 방금 암송하셨죠? 요란하지도 어리석지도 그르지도 않게 하는 그 어떤 법의 도구가 늘 내 안에 가까이 있어야지만 공부가 되더라고요. 하지만 일을 잘하면 일을 잘할 수 있는 그 어떤 능률은 생기는 것 같아요. 또 일도 성공적으로 마칠 수도 있죠. 하지만 일하는 가운데 일심으로 챙기지 않으면 공부와 일이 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해서 마음의 힘이 곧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이 쌓이고 또 나아가서 불공도 잘하게 되고 또 보은하는 그런 실적이 쌓이는 것을 공부와 일이 둘이 아닌 그런 삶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바쁘게만 살지 않고 일이 그냥 일로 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챙기는 그런 유무념이 있는데요. 일이 있을 때는 절대 감사하자. 그리고 정할 때, 이제 시간이 있을 때는 매일 그 이여원 한우람 그 신문사 편집장님과 함께 매일 10페이지씩의 교전을 봉독하고 있습니다. 하루가 바쁘게 지나다 보니 까먹어요. 저녁 10시가 되면 이렇게 생각이 나요. 불현듯 생각이 나서 빨리 이거 매일매일 하기로 했으니 해야겠다. 하면서 제가 이제 봉독을 한 게 있거든요. 녹음을 해서 이렇게 늦으면 올려요. 올리면 제 목소리가 이제 이건 <laughs> 대종사 말씀하시길 막 이렇게 그렇게 봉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매일매일 챙기려고 이렇게 유념을 하면서 훈련 삼아 하고 있답니다. 또 두 번째, 일심, 아르마리, 실행의 표준이 되는 삼막 공부를 동과 정에 한결같이 하자라고 하셨는데요. 아침에 좌선하고 또 염불하는 것만 일심이 아니다. 우리 대종사님께서는 그일 그일에 일심하라고 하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실제 수양력은 오히려 그일 그일에 일심하는 데서 훨씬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 제가 뭔가 이렇게 일을 하다 나 자신 없는데 이럴 때 절대 감사하자는 그 유무념이 어디선가 이렇게 딱 떠올라요. 그러면 마음이 또 안정되고 그러면서 다시 한 걸음 나아가서 일을 진행하고 그렇게 되면서 아, 일을 하는 가운데 이렇게 수양력을 쌓을 수 있구나, 그렇게 감상이 들었고요. 또 우리 어른 교도님들도 손주 보실 때 우리 손주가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거를 이렇게 주의 깊게 일심으로 또 보살펴서 보시고 또 엄마를 기다리는 손주의 모습도 이렇게 일심으로 보시고, 네, 또 손주의 말에도 일심으로 귀 기울여서 들으시고 하는 그 일심의 마음으로 손주를 바라보는 그 마음, 그 마음 또한 소중한 일심입니다. 우리는 사실 살면서 이렇게 보면 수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어떤 때 저도 이렇게 안정되게 앞에서 주례를 하는 것 같지만 반야심경 <laughs> 주례 독경을 하면서 끝에 내가 세 번째 하나? 두 번째 하나? <laughs> 이럴 때가 있답니다. 뭔가 그 다음 일이 딱 들어오면 이게 생각이 어디론가 이렇게 빠져나가요. 그래서 그 일 그 일에 일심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연구력 또한 마찬가지죠. 제가 매일매일 경전을 이렇게 유념해서 보긴 하지만 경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성현들의 말씀만이 경전이 아니고 우리 삶 속에 수만 가지 세상이 곧 상경전이라고 하셨잖아요. 또 현대의 삶은 공부해야 될 것, 연구해야 될 것이 너무 많아요. 스마트폰 하나만 보더라도 제가 사용하는 기능은 반도 막 5%도 안 되는 그런 성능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또 한국에 와서 이렇게 식당이나 카페나 어디를 가보면 이 메뉴를, 아니 주문을 키오스크로 이렇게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또 뭐지? <laughs> 그래서 손님을 모시고 가면 제가 모르면 또 손님도 당황하시니까 또 이렇게 연구를 해야지만 이렇게 바쁜 그 식당의 그 패턴, 뭐랄까, 리듬에 맞춰서 빨리빨리 주문도 할 수 있게 되니 연구를 세상 삶 속에서 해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또 서울이라는 이 복잡한 도시 환경에 오다 보니까 어디 목적지를 향해 갈 때도 미리미리 체크하지 않으면 당황하고 또 시간 낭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사람의 마음은 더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한 분이 말씀을 하시면 저 말 분명히 깊은 뜻이 있을 텐데 어떤 마음으로 저 말씀을 하실까라고 이렇게 고누어서 잘 들어야 되고요. 이렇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더 깊이 깊이 살피고 잘 듣고 해야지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실행. 실행의 핵심은 결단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는 안 건넌대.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젊은이들, 저도 그럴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뭔가 결정하기 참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많이 있어요. 결정장애라는 말도 있는데 어떤 조심해서 주의 깊게 결정하려고 좀 그러는 게 아니라 실행을 못하는 그런 마음의 힘이 부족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온전하게 생각해놓고 취사, 실행을 안 해. 이런 경우 참 많이 있는데요. 뭔가 이 일을 하면 항상 잘 돼야 돼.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어서 좋은 칭찬을 듣고 소리를 듣고 싶어. 이런 마음이 저를 비추어 보면 실행하지 못하게 하고 망설이게 하는 것 같아요. 참 두렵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듣는 게 참 아프다. 여전히 그런 마음이 순간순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해야만 한다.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을 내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종사님께서는 독서, 이 책을 읽다가 곡식이 떠내려가는 줄도 모르고 책만 읽고 있는 제자들을 불러서 바다 막자. 우리 저 뻘 안에 들어가서 바다 막자. 이런 말을 하셨어요. 대종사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공부하러 온 제자들에게 일을 시키셨을까요? 여러 이유를 들 수 있지만 앞으로의 공부는 경제활동, 사회활동, 이것마저도 공부의 영역으로 알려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산속에 가서 그저 고요한 곳에 가서 수양하고 경전만 공부하는 것이 마음 공부가 아니고 우리들이 생활하고 있는 현실, 이 현실을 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경제활동도 해야 하고 사회활동도 해야 한다. 이 마음 공부 영역에다가 경제활동, 사회활동을 포함시켜서 공부하게 하신 깊은 뜻이 있습니다. 네 번째, 정할 때 공부는 동할 때 공부의 밑바탕이 되고 동할 때 공부는 정할 때 공부의 밑바탕이 된다. 네.
일이 없을 때 준비를 잘 해야 일 당해서 잘할 수 있죠. 그리고 일을 당해서 그 일을 온전한 생각으로 잘 취사할 때 그것이 잘하는 공부죠. 하지만 이렇게 이런 공부를 안 하면 좌선 시간에 앉아는 있지만 한 시간 내내 쓸데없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준비가 잘 안 되거나 또 일을 끝내고도 나 잘했을까? <laughs> 아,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이 생각을 끓이고 있느라고 한 시간이 그냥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일 있을 때 잘 마음을 잘 써야 되고 또 일이 없을 때도 온전한 생각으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서로서로 영향을 받는다는 그런 말씀이시겠죠. 오늘 교화단회에서 우리 교도님들께서는 생활하시면서 일이 있을 때 또 일 없을 때 동과 정 이렇게 한결같이 마음을 잘 사용하신 사례와 또 어느 때 나는 주착되어 있고 또 편착되어 있는지 그 회화를 나누시면서 서로서로 북돋아주는 그런 공부인의 삶으로 진급하시길 염원하면서 이상 대각의 달 또한 의미 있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